Tool 뽀개기 시리즈 이번 시간은 전략수립 tool인 Ansoff 성장전략입니다. Ansoff 성장전략이란 무엇일까요? Ansoff 성장전략은 전략 경영의 아버지라 불리는 러시아의 이고르 Ansoff 박사가 제시한 기업의 네 가지 성장 전략입니다. 제품과 시장 두 개의 키축을 기준으로 한 매트릭스 구조의 성장 전략 유형을 제시한 것에서 Ansoff Matrix 또는 제품 시장 성장 매트릭스라고도 합니다. Ansoff 성장 전략에서는 제품과 시장이라는 두 개의 축을 기준으로 시장 침투 전략, 신상품 개발 전략, 신시장 개척 전략, 다각화 전략의 네 가지 성장 전략 유형을 제시합니다. 일반적으로 제품이 기존보다 새로운 제품일 때, 시장 또한 기존 시장보다 새로운 시장일 때 사업의 리스크는 증가합니다. 성장 전략 각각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장 침투 전략은 기존 시장에서 기존 제품을 활용하여 침투율을 높임으로써 성장하는 전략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기존 제품의 수정 보완, 기존 제품의 새로운 용도 개발, 사용자의 충성도를 강화하는 프로그램, 사용자 확산을 위한 프로모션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신시장 개척 전략은 기존 제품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성장 전략입니다. 새로운 시장이라고 할 때 시장은 지리적으로 새로운 시장을 의미하기도 하고 새로운 세분 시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지리적 측면에서 국내에서만 판매하던 제품을 대상으로 새로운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것과 고객 측면에서 지금까지 대상이 아니었던 새로운 세분 시장을 개척하는 것 모두 여기에 해당됩니다. 신상품 개발 전략은 기존 시장을 대상으로 새로운 상품을 투입하여 성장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제품 라인을 확대하는 것, 기존 제품과 차별화되는 업그레이드 신상품을 개발하는 것, 혁신적 기술을 활용한 차세대 상품을 개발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다각화 전략은 제품과 시장 모두 새롭게 도전하는 성장 전략입니다. 네 가지 전략 중에서 가장 혁신적이며 리스크가 큰 전략 유형입니다. 하지만 회사가 지속적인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꼭 활용해야만 하는 전략이겠죠. 다각화에는 기존 사업과 관련 있는 분야로 진출하는 관련 다각화와 기존 사업과 공통점이 거의 없는 분야에 진출하는 비관련 다각화, 그리고 제조업체가 유통업에, 반대로 유통업체가 제조업에 진출하는 식으로 한 사업 내에서 활동 범위를 넓히는 수직적 통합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Ansoff 성장 전략은 언제 활용할까요? 무엇보다 기업이 성장을 위해 기존의 제품과 시장 영역에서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때 사용합니다. 기업은 Ansoff 성장 전략을 활용하여 성장 방향 대안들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Ansoff 성장 전략은 또한 경쟁사들의 성장 전략을 체계적으로 분석하거나 타사 성장 전략 유형을 벤치마킹하고자 할 때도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Ansoff 성장 전략의 구체적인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업의 성장을 위한 전략적 대안들을 Ansoff 성장 전략 관점에서 네 개의 유형 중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논의하며 정리합니다. 그리고 나서 네 가지 성장 유형별로 각각을 추진 시에 예상되는 어려움, 장애 요인은 무엇인지, 또 매출 등 기대 효과는 어느 정도인지 등을 구체적으로 분석합니다. 마지막으로 성장 방향 중 한 방향에 집중할지, 네 가지 방향을 모두 추진할지, 아니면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성장 방향을 선택할지 내외부 환경을 고려하여 최종 의사결정을 내립니다. Ansoff 성장 전략 활용 시의 흔한 질문 또는 오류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질문도 많고 오류도 많은 것인데 기존 제품과 새로운 제품을 구분하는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기준을 근거로 하면 동일한 제품 라인이면 기존 제품, 제품 라인을 벗어나면 새로운 제품으로 구분합니다. 여기서 제품 라인이란 외형적인 특징만 다르고 기본적인 특징은 같은 제품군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네 가지 성장 방향 중 무엇을 선택할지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결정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매출 확대, 시장 선점 등 성장 측면에서 얼마나 효과가 있을 것인지, 전략 추진 시 어떤 어려움이 있을 것인지 등 각각의 성장 방향에 대해 분석한 내용을 활용합니다. 또한 외부적인 경기 상황이나 자금, 인적 역량 등의 내부 상황까지 고려해서 이 중 몇 가지 사업을 추진할지를 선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Ansoff 성장 전략의 활용 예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과 주스 사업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주스 시장의 성장이 정체되고 있습니다. 이에 성장 전략 수립을 위한 회의를 진행해 보니 제품의 패키지를 개선하자, 망고맛 주스를 개발하자, 자사 주스가 경쟁 제품에 비해서 신맛이 덜하다는 점을 부각해서 시니어 시장을 공략하자 등 다양한 의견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렇게 중구난방 나온 대안을 가지고 전략을 수립해서는 추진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먼저 성장 대안을 Ansoff 성장전략 관점에서 정리합니다. 매대에서 눈에 띌 수 있도록 기존 제 패키지를 개선하는 것이나 원 플러스 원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것은 시장 침투 전략입니다. 새롭게 망고맛 주스, 기능성 주스를 개발하는 것은 신상품 개발 전략이죠. 신맛이 덜하다는 점을 부각하여 새로운 세분 고객인 시니어를 공략한다면 이는 신시장 개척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음료 시장 혹은 간편식 시장에 진출하는 것은 다각화 전략에 해당됩니다. 이 중 건강음료 시장 진출은 관련 다각화, 간편식 시장 진출은 비관련 다각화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네 가지 성장 유형별로 각각을 추진 시에 예상되는 어려움, 장애 요인은 무엇인지, 또 매출 등 기대 효과는 어느 정도인지 등을 비교 분석합니다. 패키지 개선은 단기적인 매출 효과는 기대할 수 있으나 장기적 성장은 어렵다거나, 시장, 시니어 시장 공략의 경우 점점 증가하는 시니어 인구를 고려할 때 장기적으로 시장을 선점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 등을 분석합니다. 이러한 분석은 물론 근거 자료를 기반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내외부 환경을 고려하여 성장 방향을 결정합니다. 사과주스 사업에서는 기존 시장이 성숙기 후기로 성장을 기대하기 어렵고 경쟁도 매우 치열하여 시장 침투 전략과 신상품 개발 전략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점을 고려하고 자사의 인적 역량을 활용하여 신시장 개척 전략과 관련 다각화 전략을 함께 추진하는 것을 전략 방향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사과주스 사업을 대상으로 Ansoff 성장 전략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Ansoff 매트릭스는 이처럼 기업이 성장을 위해 기존의 제품과 시장 영역에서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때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아컨설팅 tool 뽀개기 시리즈의 전략수립 tool 중 Ansoff 성장 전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